이제 논문을 작성하시다 보면 이제 내용적인 중요성도 중요하고, 어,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나 체계나 구성, 형식, 학술적 글쓰기 원칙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만, 이제 형식이나 특히 요즘에는 이제 표절이나 연구윤리 관련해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표절이나 연구윤리는 논문을 다 써서 통과가 됐다 하더라도 나중에도 문제가 될 수 있고 통과와도 아무 관계가 없는 그 중요함은 얘기를 안 해도 너무너무 감각, 에, 중요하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연구윤리, 특히 부정행위, 연구 부정행위라고 하면 여러 가지, 어, 개념들이 있겠지만, 그리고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겠지만, 이제 통칭, 주로 우리가 이제 논문이나 연구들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들이 이제 그 연구윤리 확보를 위한 지침에 보면 이 부정행위로 구분되어 있는 게 표절과 위조, 변조, 그 다음에 부당한 저자 표기, 그 다음에 이제 연구의 부적절 행위로서 요즘에는 자기 표절이나 이중 게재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구 부정행위의 유형과 개념, 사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자기 표절이나 이중 게재 어떤 게 해당이 되는지, 그리고 그 사례나 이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국책연구기관이나 또는 그 과학기술연구회랄지 과학기술부, 그리고 어, 교육부 훈령에 보면 연구윤리 확보 지침이 있어요. 연구윤리 지침이. 그래서 그 지침에 의거해서 개념을 얘기하면, 어, 연구 부정행위라고 하면 연구를 하기 위해서 제안하고 수행하고 결과를 보고하고 발표하는 과정에서 이제 위조나 변조나 표절, 부당한 저자 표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위조, 변조, 표절, 부당 저자, 저자 표기가 해당이 되는데, 위조라고 하는 거는 존재하지 않은 데이터나 연구 결과를 허위로 만드는 것, 쉽게 말해서 위조한다라고 하는 거고, 변조는 인위적으로 조작한다라고, 데이터를 인위적으로 변형 삭제하거나 조작하는 것을 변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절은 아시겠지만, 음, 일반적, 일반인들한테 공공연하게 공표가 된 내용에 대해서는 인용 표시를 안 하더라도 표절로 보지 않아요. 그러나 일반적인 그런 공공연한 지식이 아니라 타인의 저작물이나 아이디어조차도 적절한 인용 표시나 출처 표기를 하지 않고 자기의 아이디어나 자기의 저작물인 것처럼 부당하게 사용하는 것을 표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당한 저자 표기도 어, 출처 표기나 인용 표시를 했는데 잘못 표기하거나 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저자의 자격이 없는데 저자의 자격인 것처럼, 이를테면 학술지는 A라는 사람이 다 썼는데 B라는 사람도 아무 기여가 되지 않았는데 이름을 넣어준다거나, 아, 또 저자의 자격을 부여하지 않는다든가, 그런 사람들을 부정한 저자 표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넘겨보시면 음, 위조, 어, 그 다음에 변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시 한 번만 뒤로 한번 해주세요. 어, 위조는 어, 이를테면 어, 인터뷰나 설문지를 실제 하지 않, 않거나 이렇게 어, 뭔가 이런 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것처럼 이렇게 아까 얘기한 존재하지 않은 데이터나 연구 결과 등을 허위로 만드는 것을 위조라고 하는 거고, 변조는 음, 실제와 다르게 변형을 하거나 왜곡하는 행위를 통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과장, 축소, 변형함으로써 왜곡되게 만들거나 고의로 생략하거나 삭제, 은폐하는 경우. 그리고 아까 얘기한 표절은 이제 보통은 이미 발표된 타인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나 저작물, 그러니까 꼭 출판된 저작물만이 아니라 아이디어 단계도 어, 출처 표기하지 않고 쓰는 경우는 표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특히 이제 사례를 뒤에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어, 일반인들은 어, 저작물을 출처 표기하지 않고 타인 거를 썼다라고 하면 표절이라고 압니다. 그러나 발간되지 않은 타인의 아이디어, 이를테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우리가 학술 대회를 참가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정리해서 발표를 합니다. 꼭 출판이 안 됐다, 안 되기 전 단계라 하더라도 그런 아이디어를 음, 내가 학술대회에 가서 A라는 사람이 발표한 거를 듣고 굉장히 좋은 주제고 분야라고 생각해서 내가 그거를 그 사람의 아이디어라는 출처 표기하지 않고 내가 갖다 쓰면 그조차도 아이디어 표절이 되는 겁니다. 이를테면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번역하는 것도 영어로 타인이 저작물을 어, 출판을 했는데 그걸 번역해서 출처 표시하지 않고 마치 본인이 쓴 것처럼 하는 경우도 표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간접 인용뿐만 아니라 재인용하는 경우에도 어, 자기가 간접 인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원문을 찾아본 것처럼 일 차 문헌에 대해서 표기를 한 경우도 어, 자칫 잘못하면 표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 출처 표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표절이라는 거는 과도하게, 이를테면 출처 표시를 거의 한 문장 단위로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음, 한 페이지 또는 한 챕터, 한 절, 소절, 그렇게 과도한 범위, 그러니까 이거는 과도한 범위를 어떻게 보느냐는 거는 어, 이제 그 논문이나 연구 보고서가 독창성이 있느냐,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이 본인의 아이디어고 본인의 연구 결과를 가지고 독창성을 가지고 작성이 됐느냐. 그러나 그 독창성을 해야 할 정도로 핵심을 갖다가 과도하게 출처 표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갖다 쓰는 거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주종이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로 과도하게 하는 경우는 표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다시 한번 보네요. 그리고 여러 사람이 이를테면 타인의 저작물을, 다수의 저작물을 갖다가 했는데 여러 명 모두를 출처 표시해야 되는데 일부만 하는 경우도 표절이 될 수 있고, 또 타인의 저작물 상당 부분을 참조해서 표기했지만 실은 한, 어, 인용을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거의 다섯 어절 또는 연속하는 여섯 어절 이상이 똑같으면 인용 표시하더라도 자칫 잘못하면 거의 보고 베껴 쓴 수준이라 표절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 걸로 말을 바꿔서 쓴다든가 구조화 시켜서 어, 본인 걸로 만들어서 인용 표시를 하고 써야 되는데, 타인의 저작물 상당 부분을 참조했지만, 참조했다고 인용 표시는 했지만 말 바꿔 쓰기나 하지 않고 그대로 copy and paste 하듯이 갖다 써버린 경우는 인용 표시를 하더라도 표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데이터를 위조하고 날조하는 것들은 이런 유형들이 있습니다. 특히 실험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 데이터를 위조하고 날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